안녕하세요. 캠핑카와 카라반을 사랑하는 윤쓰티비입니다. 오늘은 그냥 좀 편하게 방송 하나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그동안에 정말 무지하게 많은 곳을 다녔더라고요. 뭐 캠핑카하고 카라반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주말마다 다니는 게 거의 이제 일상처럼 되어 가고 있습니다. 여전히 이제 저에게는 고민거리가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 진짜 카라반을 사야 되는 건지 아니면 캠핑카를 사야 되는 건지 계속 고민이 되거든요. 아마도 캠핑카 관련 채널들 이렇게 시청하시는 분들 대부분 그런 고민을 조금씩은 하고 있지 않을까 해서 가볍게 카라반하고 캠핑카에 좀 비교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얼굴만 보면 심심하고 재미없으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좀 관련 영상들 제가 좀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영상이 없으면 <laughs> 사진으로라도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요즘 열심히 보고 있는 캠핑 채널인데요. 참 감각적으로 잘 찍으시더라고요. 먼저 이제 구조적인 얘기부터 좀 해보려고 합니다. 캠핑카는 뭐 이름에서 잘 알 수 있듯이 뭐 차량이 일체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 마음만 먹으면 바로 이제 출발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에 르노 마스터 기반으로 캠핑카를 타고 다니는데 거의 이제 금요일쯤 되면 이렇게 이제 강아지들하고 나서서 어디 경치 좋은 이런 곳에 바로바로 이렇게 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너무너무 부럽습니다. 반면에 이제 카라반의 경우에는 이제 자동차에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즉각적인 출발은 좀 힘들고 자동차 저기 주차장에서 차량도 빼야 되고 카라반도 빼야 되고, 뺀 다음에는 이렇게 또 견인을 하기 위해서 서로 연결하고 이런 과정들이 아무래도 좀 번거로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원도 넣어줘야 되고 비상안전장치와 관련된 브레이크까지 걸어줘야 되기 때문에 즉각적인 출발은 좀 힘들겠죠. 아무래도 이런 과정들을 거치니까 좀 출발 시에는 확실히 카라반이 좀 번거로움이 있을 것 같아요. 반면에 이제 도착을 하게 되면 캠핑카는 짐을 풀고 이렇게 준비를 해버리면 이동하기가 좀 곤란해지고요. 카라반은 그냥 분리해서 자동차만 가까운 관광지로 다닐 수가 있는 게 또 장점이죠. 제가 머리가 나빠서 이게 다 못 외워요. 그래서 대충 어떤 내용을 얘기할지 이렇게 큰 맥락만 좀 써놓고 그거 가지고 이렇게 이제 방송을 주로 하고 있거든요. 지금 제가 이제 구조적인 부분에 설명이 되었고, 그 다음에 가격, 공간, 주차, 주행, 뭐 승차감, 관리, 면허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좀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가격 얘기는 일단 음, 베이스라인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저는 일단 삼 인 가족 그리고 화장실이 있는 모델을 기준으로 했을 때 어느 정도의 가격이 나오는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델이 제가 이제 얼마 전에 리뷰해 드렸던 통상 이제 walk-through van 형태의 캠핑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실제로 촬영을 해보니까 넉넉하진 않지만 삼 인까지는 그래도 겨우겨우 꾸역꾸역 생활이 될 정도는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런 모델의 가격이 통상 한 사천 중반부터 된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물론 이제 세미 캠핑카는 조금 더 싸게 구매가 가능하겠지만 삼 인 기준으로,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아까 제가 화장실이 있는 모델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화장실이 있는 요런 모델 최저 구매 비용이 약 사천 중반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모델이 익스플로러 삼공사 케이 카라반테일에서 나오는 모델인데요. 요게 삼 인이 생활하기에 좀 괜찮은 모델이에요. 그래서 입문용으로 좀 각광을 받는 삼백 급 대표주자 중에 하나인데요. 이 모델에 제가 견적을 실제로 받아봤습니다. 받아봤을 때 약 이천 중반에서 후반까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어, 가격적인 측면에서 보면 당연히 카라반은 자동차 부분이 빠져있기 때문에 좀 싼 게 당연한 거고요. 그래서 가격적으로 대략 한 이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세 번째 얘기할 부분은 이제 공간입니다. 공간. 공간 같은 경우에는 모터홈은 일단 자동차를 베이스로 해서 이렇게 뒤쪽에 뭐 캐빈을 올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많이 제작이 되기 때문에 공간의 사이즈 자체에 대한, 어, 확장성은 어느 정도 한계점을 가지고 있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대중적으로 이제 포터 기반, 화물 기반의 캠핑카의 경우에는 전장을 가장 많이 빼면 여기 보시면 이제 육천삼백, 그래서 육삼공 모델들이 화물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최고의 공간을 제공해주는 길이가 되고요. 물론 최근에 이제 아리아 모빌에서는 이베코라는 수입 차량을 기반으로 해서 뭐 가격은 어마무시하지만 육천삼백의 스펙을 훨씬 뛰어넘는 큰 모델도 제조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카라반 같은 경우에는 어, 통상 길이에 따라서 뭐 삼백 급, 사백 급, 오백 급, 육백 급, 칠백 급도 있으려나요? 어찌됐건 화물보다는 자동차의 동력 부분이 없기 때문에 사이즈에 대한 확장성 부분은 조금 더 이제 유리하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어떤 공간적인 측면에서의, 어, 유리함은 아무래도 카라반 쪽이 좀 더 있지 않을까. 집처럼 조금 더 아늑하고 넓은 공간을 원하신다면 카라반 쪽이 답일 것 같고요. 어, 지금 보시는 거는 사실 카라반이에요. 거의 집 같죠.
엄청난 사이즈의 이런 미국형 카라반도 있기 때문에 공간적인 측면에서는 확실히 카라반이 좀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주차로 다들 좀 고민이 깊으실 것 같아요. 저도 아파트에 이제 살고 있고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하 주차장밖에 없습니다. 카라반의 경우에는 제가 모델 몇 가지를 이제 알아보니까 이렇게 이제 지하 주차 가능한 모델들이 일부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차 부분은 카라반 쪽이 좀 유리한 것 같고요. 아무래도 국내에 나와 있는 대부분의 캠핑카는 지하 주차는 일단 불가한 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제 주행에 대해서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주행은 음 제가 사실 둘 다 몰아보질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다양한 영상들을 보면서 느낀 바를 좀 설명해 드리면, 카라반은 크든 작든 초기에 그 견인에 대한 스트레스는 발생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특히나 후진 하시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적응 기간이 필요하고, 그런 적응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조금 주행 부분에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캠핑카의 경우에는 주행 스트레스를 카라반만큼 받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높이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존의 승용차라든지 그런 거 모시다가 타게 되면 그 높이를 감안한 주행을 하는 습관을 들여야 하기 때문에 물론 어, 적응 기간이 마찬가지로 필요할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제 고속도로 통행료 같은 경우에는 카라반의 경우에는 이제 카라반을 다는 순간 사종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어, 고속도로 통행료가 올라가게 되고요. 캠핑카는 그냥 캠핑카로서의 비용만 지불하면 되기 때문에 어, 캠핑카가 조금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주행 측면에서 봤을 때 어, 속도를 둘 다 이제 과속을 하면 절대 안 되겠죠. 절대 안 되고, 특히나 카라반의 경우에는 한 번쯤 이제 들어봤을 그 스웨이 현상 부분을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과속은 금물이고 팔십에서 구십 킬로미터 정도로 이렇게 정속 주행을 하셔야 하고요. 캠핑카도 마찬가지로 이제 과속은 금물이긴 하지만 캠핑카의 경우에는 이제 구조라든지 캠핑카의 종류에 따라서 좀 고속으로 달릴 수 있는 모델도 있기 때문에 캠핑카가 좀 유리하겠죠. 특히나 세미 캠핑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저희가 이제 일반적인 승합차에 가까운 모델이잖아요. 그런 모델은 좀 가속을 하셔도 크게 문제가 되는 부분이 적겠죠. 어, 주행감의 경우에는 제가 생각했을 때 카라반 쪽이 그래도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 싶어요. 왜 그러냐면 이제 견인차의 스펙에 따라서 좌지우지하는 부분이 많고, 어, 승용차가, 승용차로 만약에 이제 카라반을 견인하시게 되면 승용차 고유의 이제 주행 질감을 느낄 수 있고요.
캠핑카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화물 기반이 좀 베이스가 되다 보니까 주행 질감 자체는 화물차에 좀 가까울 것 같아요. 그래서 주행감은 아무래도 좀 다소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고요. 또 하나 좀 우려가 되는 부분은 이제 포터가 아무래도 사고가 났을 때 안전한 부분에 있어서 얼마나 가만히 되어 있을까, 그런 부분이 좀 염려가 되어서 요즘은 특히나 르노마스터 기반의 캠핑카가 인기 있는 이유는 뭐 구조적인 제약은 좀 있더라도 안전 측면이나 주행 측면에서 조금 더 유리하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금요일은 확실히 여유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좀 촬영하는데도 마음이 좀 편안하고 한 주를 끝냈다는 그런 기분이 좀 있습니다. 어, 캠핑카와 카라반에 있어서 이제 관리 부분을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관리 부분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국산이냐 수입이냐에 따라서 좀 좌지우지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국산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제조사가 가까이 있으니까 수리하기가 아무래도 좀 편할 것 같고, 수입의 경우에는 국내에 기술이 이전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부품을 수급한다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리드 타임이 아무래도 좀 더 생길 것 같은 생각이 들기 때문에 국산이 조금 더 어, 관리 측면에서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나 관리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캠핑카가 아무리 마음에 들더라도 거주하는 지역에서 좀 많이 떨어져 있다면 사후 관리에 있어서의 좀 부대낌이 생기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가까운 지역에 있는 인기 좋은 제조사의 제작을 의뢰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카라반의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수입이라서 에이에스 부분에 좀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 요즘은 이제 국내에서도 제작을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산 카라반 국산품 한번 이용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면허증에 관련된 얘기를 살짝 해볼까 합니다. 카라반의 경우에는 이제 칠백오십 킬로그램을 초과하는 카라반을 운용하기 위해서는 소형 견인 면허를 별도로 이제 따셔야 하고요. 그래서 안전빵으로는 사실 카라반 끌고 다닐 생각이 있으시면, 어, 좀 준비하셔가지고 견인 면허 따는 것을 권장을 해드리고요. 저희 집 냥이 리버가 오늘 이쁜 옷을 입었어요. 이쁜 옷. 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 음, 이쁘네. 자, 이제 마지막 주제입니다. 이제 마지막 주제는 연료 부분인데요. 연료 부분은 아무래도 캠핑카가 굉장히 유리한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무시동 히터 같은 경우에는 어, 화물차에 있는 경유를 같이 이제 공유해서 쓰기 때문에 훨씬 더 편리하게 바로바로 켜서 쓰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좀 유리해 보이고요. 카라반은 물론 이제 국내에서 제작한 카라반의 경우에는 어, 경유를 같이 이제 공유해서 쓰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외산 카라반의 경우에는 이제 가스통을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래서 가스통을 이렇게 충전하고 다시 채우고 충전하고 채우고 이런 방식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번거로움이 있을 거라는 예상이 좀 됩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제 예전만큼 이렇게 가스 충전할 수 있는 곳이 많지 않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카라반이 조금 불리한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저도 여전히 고민 중인 카라반, 캠핑카, 과연 나에게 맞는 건 어떤 것인지 그동안 제가 좀 알게 된 지식을 공유를 한번 해드렸습니다. 어, 좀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선택의 어려움은 없습니다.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으시다면 카라반보다는 캠핑카가 다 항상 정답이 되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저도 캠핑카를 구매하고 싶은 생각은 있지만 현실적인 그 예산과 금전적인 여력이 좀 한계에 있다 보니 아, 여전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도에는 어찌됐든 저도 캠핑카가 됐던 카라반이 됐던 선택을 해서 이제 캠핑을 다닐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저의 선택도 어떻게 될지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이렇게 버튼만 누르면 되니까 많이 눌러주시고요. 어, 내일부터는 또 열심히 다녀야 되겠죠. 곧 또 카라반 캠핑카 소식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불금 되시고요. 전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귀엽다.
진짜.
이거야. 완전 귀여워.
정말 반역자였어.